네, 코벨입니다. 자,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주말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바로 공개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 십이 이십 퍼센트 수익, 애니메코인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 자, 캣코인도 보시다시피 무려 삼십일 퍼센트 수익, 소닉 십육 퍼센트 수익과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삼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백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간 거죠. 자, 하지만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보시면 이 외에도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주말 타점 잡아댄 종목들 지금 보시다시피 전부 다 큰 수익 중인데요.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구독자분들께서 딱 삼 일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어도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들 여러분도 백 퍼센트 똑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 중 하나인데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 보시는 이러한 수익 저와 함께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각설하고 오늘 공개할 급등 코인은 바로 주피터입니다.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주피터는 올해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렇게 이어오다가 여기 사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된 종목인데요. 꾸준하게 저점을 올리는 규칙적인 패턴을 보여주면서 여기 사백육십 원 부근 매물대 저항도 돌파를 해준 모습인데요. 이러한 상승 과정에서는 빨간색 오일선과 노란색 이십 일 그리고 녹색 육십 일선에 동시다발적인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이 주피터의 상승 의지를 더욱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거래량 자체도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더욱 많이 들어와 여전히 매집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충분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 바로 위쪽 파란색 백이십일 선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상승 단서들을 보아 저항보다는 무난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더욱이 높은 거죠. 더군다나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높이면서 알트장 수급세도 커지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는 지금 이 주피터는 상승 기대치가 매우 높은 종목 중 하나라고 봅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우선 여기 파란색 백이십일 이평선 돌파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바로 여기 천백이십 원 부근에 다음 저항대까지는 무조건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후 한 차례 짧은 조정을 거친 후 retest를 받고 다시 오르던가 곧바로 추가 급등을 하던 결국에는 가장 위쪽에 존재하는 여기 천사백팔십 원 부근 주요 매물대까지도 충분한 급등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거죠. 자, 최근 매번 말씀드리지만 본격적인 알트장 시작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기회의 시장에서 진짜 제대로 돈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는 실시간 타점 따라오시는 게 맞습니다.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영상 시청하신 지금 당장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역대급 수익 함께 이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주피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